이제 5분 3라운드 가운데 1라운드 막 시작이 됐습니다. 아오르꺼러.
아, 처음부터 태클 노렸죠.
예, 바로 힘으로 밀어붙이는군요.
네.
Knee kick!
아오르꺼러는 여기서 그냥
자, 피해 나가는데요.
예, 걸렸습니다.
펀치 얼굴을 좀 허용을 했어요.
살짝 걸렸어요.
약간 걸렸네요. 지금 휘청거리고 있습니다.
걸렸습니다.
후지타 가즈유키 쓰러집니다.
무너집니다. 무너집니다.
쓰러집니다. 자, 이제 힘으로 밀어붙이고 있는 아오르꺼러 일어서기도 좀 버거울 만큼의 지금 데미지를 입었습니다. 거세기는 안 다가섭니다.
아, 또 먹었습니다. 또 라이트 먹었어요.
아, 어려울 것 같아요. 어려울 것 같아요. Pounding 시도 경기 pounding 부심 아직까지 좀 지켜보고 있습니다.
끝났네요. 여기서 회복이 못 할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예, 놔두고 있습니다.
예, 경기 끝내버립니다.
아, 말리네요.
경기 끝이에요.
네.
아오르꺼러의 승리입니다.
아, 제 개인적으로 너무도 좀 이렇게 힘없이 패퇴를 했기 때문에
다만은 그보다도 혹시 뭐 세월의 흐름을 뭐 결국 계속 막을 수는 없는 거잖아요.
적이죠. <laughs> 그 다음에는 이제 내 후배들이 적이죠.
예.
그 다음에 세월이 적입니다. 예.
이제는 뭐 사실
자기 역할을 다 한다라는 점에서는 굉장히 잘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, 그 다음에 이제 할 때마다 기량이 조금씩 조금씩 느는 것도 보이고 있습니다.
예. 예.